이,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둘이 대화 아니야? 둘이 대화 아니야 혹시?
그런 것 같은데.
이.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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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자, 해봅시다.
뭐야, 이거 설명 아무것도 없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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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이 넘기고 그 다음에 뭐 줘야 되냐?
아니, 뭔데 이거.
짠.
생선 하나 더 해야 되지.
밥, 새끼야, 밥!
하야! 해놓고 고기 하나 더 잘라야 되지.
어디 가냐? 김 올려. 김 올리라고!
야, 나 어떡하냐?
김 올려, 김 올려.
<laughs>
올려. 아이, 여기다 올려. 올려주세요, 여기다가. 오케이. 밥.
밥.
어?
괜찮아, 이득.
이득?
된 거 갖다 주고. 야, 왜 고기만 있는 거야? 왜 버섯만 있는 거야?
고기.
뭐야? 밥 하나 더. 아, 늦었다. 그냥 가자. 기다리지 마. 뭐야? 왜 던져? 이
<laughs> 아니.
내 캐릭터 개 눈치 개쩌네 진짜.
던져, 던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발! <laughs>
<laughs>
님들 고기 버섯 손질도 해야 돼요. 님들 <laughs> 버섯 손질도 해야 돼.
바로 선질.
버섯 손질도 하게 해주세요. 버섯 손질하고 싶어요.
아,
아, 던져버렸어. 아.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이.
그 밀 좀 던져주세요.
정성아, 던지라니까 어디 가냐? 게임을 던지지 말고 이 새끼야.
던질까 말까 하지 말고.
게임을 던지지 말고 개새끼야. 초콜릿 그만 주셔도 돼요.
초콜릿 맛있죠.
어떻게 야발 초콜릿을 그만 달라고 말을 해야 그만 주세요.
초콜릿 맛있죠.
개빡치네.
접시.
그만 주라는데 왜 자꾸 던져?
초콜릿 맛있죠.
밀가루.
별 3개.
<clears throat> 야, 뭐야, 우리 900점인데?
더 벌 수 있었는데.
근데 이거 아래서 규부가 존나 열심히 들어. <laughs> 난 알고 있거든.
나도 열심히 했는데.
알았어. 초콜릿 필요 없네. 초콜릿 존나 던진 새끼야. 알았어.
아닌데. 초콜릿 맛있는데.
초콜릿 2개인데 초콜릿 5개 던진 새끼 알았어.
초콜릿 맛있는데.
니 존내 질릴 때까지 초콜릿 처먹인 다음에 또 처먹인다 진짜.
놔둘 데가 없어요. 놔둘 데가 없어요.
그거 들고 가줘야 돼. 가줘야 됨 저거. 대시 대시 Alt Alt Alt.
대시 키가 뭐였지? 아.
<laughs>
<laughs> Alt키 눌렀는데. <laughs>
이거 이상하다.
그냥 빠져버리네.
넘겼는데?
그니까 <laughs> 분명히 눌렀는데.
위치
야, 밥통
뭐가
바꾸시죠, 한번.
들면은
이상하다.
그 대시 못하는 사람 오른쪽으로 가세요.
넘어가면은 죽어 그냥. 난 할 수 있을 것 같아. 난 내 능력을 믿어. 아닌 것 같아.
매화님은 <laughs> 하지 오른쪽으로 가.
근데 연매화도 똑같아.
냉지?
<laughs>
<laughs> 길막 당했어.
야, 딱 봐, 딱 봐. 보여줄게, 보여줄게.
넌 못 지나간다.
아, 이거 둘이서 그러고 있으면 못 지나가. 미안한데.
아니, 그거 다 된 거예요?
야, 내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넣어야 돼요, 넣어야 돼요. 다 안 된 거예요.
아니, 다 된 거 하나 있었는데.
저기야, 누가 이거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다 된 거 아니야, 이거?
다 된 건데요?
그건 다 됐어.
뭐야?
접시 올려서 가져가면 돼.
개 같은 거? <laughs> 아니, 다 됐는데 다 안 됐대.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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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니, 그거 말고 다른 거, 다른 거. 하찡 무슨 하찡 판다잖아, 판다.
판다 새끼야.
누가 꿀을 옆으로 던진대요?
밀가루 그거 내 규부야. 그냥 내가 낼게.
아, 이 소화기 계속 들고 있지 말고 다른 거 좀 하세요.
아, 저 새끼 길막해.
길막.
아.
소방관 아래 불 꺼라.
야, 방관! 방관하지 말고.
접시 어딨나? 아, 접시 저기 있구나.
접시 계속 아래에서 리젠 되는데요, 죄송한데.
죄송한데 접시를 이거 어디 닦는 건데요, 죄송한데.
아, 닦는 건가요? <laughs> 리젠 돼가지고 리젠 되는 줄 알았네.
이 개 같은 거. 이거 하나 더 해야 되지.
그거 굽는 거야, 후라이팬에.
굽는 것도 있어?
후라이팬 굽는 거더라고.
오, 존내 신기해. 뭐야.
아, 계란 개 많아. 니 쌍만 터트려버리기 전에 작작 꺼내라.
아니, 이건 다 들어가니까.
개 같은 거 계란 존나 많았네. 씨.
<laughs>
셰프들이 항상 화나 있는 이유를 알겠어.
왜 크게 말하는지도 알 것 같고 왜 누구한테 이름만 붙이면서 말하는지도 알 것 같아.
<laughs>
뭐야?
어?
뭐야.
에?
짜잔.
아, 그쪽에 넘겨주는 거구나 이번엔. 빵은 안 주셔도 돼요. 아, 빵 어차피 접시가 여기 있구나.
응.
사실 빵 안 줘도 우리가 접시를 넘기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손질을 해야 되잖아.
빵을 왜 손질을 해,
거기는.
고기 넘겨줘야 돼, 하지.
바보야.
아.
규부야, 접시도 넘겨라.
고기, 고기, 고기야.
뭐냐?
저러면 음식이 탄다고? 아니, 그럼 저렇게 되면 조리 어떻게 함?
그러니까, 저거 뭐야?
그렇죠?
헐, 저걸 뭐 어떻게 하라고?
레일에 계속 올려두라는 거구나.
매운데 저거 왜 안 잡아요?
고기 넘어감 2개.
저 여긴데.
들어, 하찡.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줘.
아, 들어.
응, 오케이. 근데 저건 왜 넣은 거야? <laughs> 개자식아.
아니, 그거 올리면은 내가 이래서 올리라는 건데. <laughs> 하찍 능지, 하찍 능지 수준, 하찍 능지 수준, 하찍 능지 수준.
개쩔었다. 소화기 어딨노? 역시 소고기는 소화기를 쳐놔야지.
안 된다니까, 저거. 안 돼.
나 정말 궁금한 게 치즈가 필요한 건 5개인데 나와 있는 건 7개야.
요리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어떻게 생각해?
아, 그러니까, 아니, 개 많이 준다니까?
아, <laughs> 새끼야.
나 아님, 그거 하찡.
너는 개새끼야. 내 옆에 있는 게 뭔데.
나 안 밀었어.
<laughs> 개새끼야. 빵고기 한 접시랑 빵 양상추, 고기, 치즈 됐고.
고기를 넘겨. 그거 빵, 양상추는 들고 있고, 양상추 하나만 들고 있어. 양상추 하나만.
양상추 받았어. 양상추 받았어.
응.
근데 양상추 우리 쪽에도 있는데 그 뭐야 생각해보면.
아, 그렇네.
<laughs> 우리가 왜 들고 있는 고기 다져주세요.
아니, 근데 저기서 다 줘야 되잖아.
나 일단 나 접시, 접시, 접시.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오케이.
별 2개.
안정적이야.
아, 별 3개네.
3개야.
아, 좋아.
아니,
아, 너무 좋아. 아.
아, 힘들었다. 마지막인가?
와, 마지막 레전드.
여기네.
이건 또 무슨 맵이래? 이 좀비랑 싸우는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좀비 빰 따고 치는 맵이네.
1500이 만점이에요.
요리사 친구들, 내 말 들리나?
아니요.
빵 좀비들이 성문을 부수고 있어. 지금 당장 와줘야 하네. 성으로 복귀하기 어서. 싫은데요.
아저씨가 지키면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왕이라는 사람이 신하만 부려먹는.
왜 오라가라 하시는 거죠? <laughs>
본인이 하던가.
허.
어?
아슬아슬했군. 빵 좀비 녀석들이 성을 치기로 작정한 모양이야.
기아
이제 자네들은 기술, 레시피, 협동력 등 모든 것을 갖췄잖아. 아닌데요? 녀석들에게 보여주라고!
모든 레시피 섞이는
뭐?
파이어로 간다.
거 아니죠, 설마?
15분짜리 미션인데요.
문!
오케이. 클리어.
해놨어.
클리어. 뭐야, 이거. 아.
도우 2개. 도우 2개, 밥 2개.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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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아, 또 게임 같지 않게 이때 타임이 안 가는요. 어떤 게임은 패턴이 안 끝나는데 시간 가던데.
<laughs> 역시 갓겜.
초콜릿 2개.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정성이 하나, 정성이 하나, 연매 하나 들고 있다.
아우, 어우, 진짜. 어우, 진짜.
지나가. 설거지함.
거기 두면 안 돼요. 여기 두면 안 돼요.
위에 밀가루 2개만 옮겨줄 사람.
여기 두면 안 돼요. 여기 두면 안 돼요.
내가 할게요. 네.
어,
밀가루 하나 일단 오케이, 올려주세요. 오른쪽에 넣어주세요.
개 나왔어요. 여기도 나왔어요.
배달 그만하세요.
밀가루 2개 됐다. 싫어요.
당근은 도대체 왜 주는 거죠?
당근 있어요. 당근 있어요. 있는 거예요. <laughs> 도착하세요.
알겠는데 그거 말고 일단은 그 계란 좀.
계란?
아씨, 왜 안 나와줘?
야, 야, 야.
야!
하세요, 계정광님.
해봐요, 계란. 뭐야, 얘 규모가 없어졌어. 에? 에?
슝.
에? 에? <laughs> 이 새끼 어디 간 거지?
<laughs>
어디로 간 것이지?
아니, 저 당근인데 넣어야지.
당근 이미 했다니까?
방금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이, 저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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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말하는 거야. 다른 거 말하는 거야.
어?
다른 거 말했어.
어, 당근 됐다니까?
잘못 떴다.
다 됐어, 다 됐어.
규부야, 저기 하나 더 있어.
이거를 굽는 거고, 그걸 찌는 거고.
아, 굽는 거 찌는 거 따로 있구나. 개가 <laughs> 접시죠. <laughs> 접시. 아, 개 같은 게. 어, 나가, 그거 가지고 가줘.
어,
아, 훌륭해. 역시 최고의 요리사들이야.
같은
다시 한번 협동력을 발휘해 왕국을 구해줬군.
나쁜 새끼, 나쁜 새끼.
네가 해, 이 자식아!
응.
연금을 챙겨줄라나, 개 같은 거.
이렇게, <clears throat> 응, 그딴 거 없어?
다 자네들 덕분이야. 그거 뭐 좀 주십니까? 우리한테 뭐 좀 떨어지는 거 있어요?
그래서 뺑이는 우리가 치고 지는 좀비빵이랑 밥이나 처먹겠다 이거지? 내가 이해한 거 맞지?
응, 맞아.
아, 끝났다.
오,
<clears throat>
와.
15분 남았는데 어드벤처 한번 하죠. 2대2.
더 하자고요?
어드벤처.
더 하자고요?
2대2.
더 하자고요?
2대2.
더 하자고요?
예.
아니, 기분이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더 하자고요?
하기 싫다잖아.
눈치 없으니까 이런 걸 말할 수 있는 거야.
아, 왕국의 영웅들 어서 오게, 어서 와.
연금 주세요, 연금.
언니의 왕국에 다시
연금 달라고, 개새끼야!
<laughs> 재밌는 책이나 보며 뒹굴거리는 거 어때?
그 이 세계에는 막 집 한 채 내주고 그러던데.
아, 아니, 걱정하지 마. 당분간은 로맨스 소설이나 볼 거라고.
양파 주제.
야, 장난치냐?
끝이야?
야, 장난치냐?
아저씨 더 없어요? 잠깐만.
야, 멍!
멍.
<laughs> 야, 장난치냐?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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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갑자기 양파가 멍이라 하는데 <laughs> 이 새끼가 개소리라고 있네?
그만 눌러. 나 스페이스바 계속 눌러야 되잖아.
<laughs> 멍. 아니, 개 레전드네.
나가보자.
메인 메뉴.
아, 이제 여기서 이렇게 끝인 것 같습니다.
아,
게임도 현실이랑 다른 게 없는데요? 와, 개 같네.
자, 모두 오버쿡드2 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국가 유공자들은 국가 유공자들은 아무런 보상이 없냐, 개새끼들아.
고생하셨습니다. 와.